예, 안녕하세요. 아, 공익멘토 김영호입니다. 예, 이렇게 오늘 잠시 또 짬나는 시간에 예, 기재부 산업통상부 앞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쓰레기도 아침에는 줬는데 아, 또 여유치가 않아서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한 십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예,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릴 수 있는 그 에, 다만 감사할 뿐입니다. 에, 여기 세종은 자, 여기 기재부부터 통상부, 기재부가 그 회사로 말하면 기획예산처 기획실이잖아요. 조정실. 에, 에. 뭐 저기 그룹으로 말하면 오너 오른팔, 예, 오른팔이잖아요. 여기 세종은 이렇게 보면 예, 기계연구원에 예, 그런 고속 레일처럼 다 연결돼 있어요. 다 연결돼 있고, 예, 건물과 건물이, 예, 전에 제가 기계연구원, 아, 터파기 할 때 그, 어, 궤도차 그 터파기 할 때 <clears throat> 굴삭기 할 때 한번 힘을 보탠 적이 있었는데, 예, 그, 그것을 빗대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제 미래로 세계로 아, 쭉 고속처럼 이제 영, 예, 디자인 하신 분이 그런 내용이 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부서마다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아, 좀, 어, 내포된 의미가, 어, 그런, 어, 웅장한, 웅비하는, 아, 그런 모습을 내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지금은 기온이 좀 싸늘합니다. 예, 기온이 좀 싸늘하고, 아, 이 땅 여기, 여기 담배꽁초가 있나, 이거 담배꽁초를 이거 참 공무원들은, 예, 여기서 누가 버리겠어요. 예, 말 그대로 직장인이 아니라 공무, 공, 공적인 일을 하는 진짜 공무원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땅을 밟으면서 참 항상 이렇게 제가 땅을 밟아주는 게 이유가 내가 밟으면 좋더라고요. 기운을 한번 막 이렇게 한번 훑어주는 거예요. 여기 산업통상부, 예, 저 앞에 고용노동부, 중앙노동위 이렇게 한번 저도 좋고 땅에 지기를 한번 이렇게 밟아주면서 맨날 전국 각지에서 이 양반들도 피곤할 거예요. 참, 뭐 해달라, 뭐 해달라. 개뿔이나 지들은 갖추지도 않고 공무원들한테만 뭐 해달라고. 참 이제 앞으로는 이 공적이라는 우리 공무원들이, 예, 여기 근데 대한민국에만 치중하지 않고, 예, 치중하지 않고, 어, <laughs> 예, 인류를 위해서 봉사를 다하는, 예, 인류의 신뢰를 얻는 그런 공적 임무를 하는, 예, 사람들로 성장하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예, 대한민국이 발전하려고 그러면 여기 세종시, 예, 여기가 발전해야 되거든요. 예, 일로 쭉 가면 기재부가 나옵니다. 예, 기재부가 나오는데 오늘은 어, 너무 많이 또 걸으면 또 운행에 또 지장이 있으니까 잠시 나와봤습니다. 아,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아, 중국에 기공하시던 분 말씀드렸죠. 예, 또 신비한 체험을 한 거, 예, 그런 것을 이제 제가 간간히 올리는데, 그거 말고도 있는데 제가 또 깜빡깜빡 하니까 <laughs> 그때 그때 즉흥적으로 이제 올리니까, 이 건물 다 보세요. 이게 기차 레일 같잖아요. 예, 기차 레일 같고 아주 뭐 다 연결돼 있어요. 예, 문체부, 어? 노동부, 저 교육부. 아, 여기도 이제 지금 공기가 차서 그런지 몰라도, 예, 싸늘합니다. 예. 이, 이 양반들은 공무원이라도 이제 고위 공무원들이거든요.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본보기가 돼야 되고, 근데 그런 분들도 제도권 내에 공부만 해가지고, 아, 이런 사회적인 특수, 진정 스승님의 이제 그런 말씀을 이제 들어야 될 거예요. 듣고서 그러면 아, 자극을 받고, 뭐 서울대 교수들도 한 사십 퍼센트는 숨어서 본다니까 <laughs> 왜 보겠어요, 그런 지식인들이. 예. 너무나도 좋으니까, 예, 엄청나거든요. 예. 아, 지금 제가 바라보는 이 카메라 대고 있는 저쪽이, 아, 이제 청와대 터. 빨리 대통령 임금이 와, 내려오셔가지고 여기 터를 한번 딱 잡아야 되는데, 대장이 내려와야지 여기 교통정리가 되는데, 예? 그 서울에 몇몇 그 동네 그쪽에 자기 땅값 내려갈까봐 참나 나라를 생각하고 후손을 생각하고 그래야 되는데, 예. 여기 참 이렇게 영상을, 야, 이게 제가 여기도 오늘 처음 와봐요. 여기 안쪽으로는. 예, 버스만 타고 다녔지. 뭐 대한민국 산 뭐 다 가봤어도 손 승객들만 내려줬죠, 산악회. 예, 실질적으로 뭐 많이 타보진 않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자, 우리 저기 나라를 기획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이 또 튼실하고 건강하셔가지고 어, 우리 백성들, 국민들, 예, 국민들의 어떤 공무를 직장인으로서 생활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근데 앞으로는 진짜 진정으로 어, 공무원이 돼서 공적인 어, 삶, 그 삶 자체가 공익, 우리한 삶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에, 한번 두 손 모아 봅니다. 아, 오늘은 대충 여기 산자부 여기만 돌았는데 이제 시간이 되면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띄우고 싶습니다. 아, 저를 한번 비춰드려야 되는데, 예. 자, 휴대폰이 좋으니까 영상빨도 잘 받더라고요. 예. 참 오늘도 아이고 저기 쓰레기가 걸려있네. 전방에 나무까지. 아이고, 옛날에 은행잎도 은행나무도 잘 탔었는데 <laughs> 제가 은행잎 따로 다녀보기도 했어요. 참, 아이고 별 직업을 다 해봤네요. 참. <coughs> 이렇게 걸으니까 아, 힐링은 그냥 자연적으로 되고, 예, 힐링은 되면서 또, 또 이런 좋은 어, 공기, 영, 음향까지 다 소리까지 다 녹음이 잘 되니까 이게 에스 이십이거든요. 에스 이십 최신폰인데, 아유, 접대 한번 지각을 한번 해서 알람만 믿고 두 번을 알람 맞춰놨는데 벨이 안 울려가지고 그냥 깜짝 놀랐어요. 경위서 한번 써야죠. <laughs> 그래서 최신폰으로 한번 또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아, 새 거는 잘 안 쓰는데 공익으로 해서 제가 여기 찍으니까, 예, 그래서 이거 뭐 나 잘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영상 찍어야 되니까 조작법은 몰라도 제가 잘, <clears throat> 아유, 밥을 그냥 버스 안에서 그냥 대충 밀어넣었더니 막, 아유, <coughs> 아유, 헛기침이 다 나오네요. 아, 참, 이제 또 출발 시간 됐고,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 우리 공무원 여러분, 이 사회를 위해서 크게 빛을 한번 내주시기를 한번 바랍니다. 저 계룡산에서 만났던 문화체육부에 계신 김덕용 서기관님이신가? 그, 아, 그 양반 하고 도시락 같이 까먹던 생각이 나네요. 아, 그 양반 하고 저기 <coughs> 문체부에 있던 아주 사람이 멋있는데, 아유, 산에 가야 그런 양반도 만나요. 근데 산이 또 다 또 품어주는 건 아니에요. 또 이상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우리 여성분들은 산 탈 때, 계룡산 탈 때, 예, 조심하세요. 까불다가 큰일 나요. 아무나 이렇게 다치는 건 아닌데 또 이상한 사람 만나서 옛날에 또 지인이 칼침 맞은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 계룡산에서. 아이고 참. 예, 산은 그래서 아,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래 제가 정법을 공부하면서 참 누누이 느끼는 건데, 어, 이런 기운, 기감, 아, 이 대자연의 우주, 이 모든 현상, 환경 이런 것을 아, 흡입하라는 게 참 나를 깨우쳐주는 공부와도 같습니다. 참, 오늘 또 제 차고지로 가서 또 남은 일정 또 무사히 마쳤으면 하고, 우리 또, 또 승객들 맞이해야 되니까. 아, 태극기 이쁘네. 예, 태극 문양 이쁘죠? 예. <clears throat> 아, 동물원도 아니고 이렇게 철창에 이렇게 딱 대목군들이 이제 그것도 바로 잡아야 돼요. 이놈 저놈 뭐 뭐 뭐 하다 달라는 놈만 많고, 예, 그러니까 철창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아, 띠둘르고 하, 지 갖출 생각을 안 하고 뭐 한 이 양반들 뭐 귀가 뜨겁게 들었을 거예요 아마. 예, 이제 사회는 투명한 시대가 돼서 내가, 예, 내가 뭐 요구하는 게 있어서 단체 행동을 한다고 해도 스스로 알게끔 돼 있어요. 예, 하늘은 그렇게 움직이거든. 예, 하늘은 그렇게 움직이고, 이 하늘을 알면, 대자연을 알면, 예, 초자연적인 대자연, 뭐 하나님이라 하늘님이라고도 알 수 있고, 그 신성을 알면 조금 알아요. 예, 알게 돼요. 투명하고 맑은 세상이 되니까 내가 잘못한 것은 내가 두드려 맞고, 내가 잘한 것은 내가 박수 받고, 예, 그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예. 참, 오늘도 마무리 멘트로 나고 죽는, 죽는 물결 속에 빛과 소리 많이 물들었잖아요. 우리, 아, 마지막으로, 어, 산, 산자부, 어, 계신 분들, 어, 우리 공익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 예, 진정한 공무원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아, 여기 세종 가까운데 계룡산 있지 않습니까? 요, 요분들이 다 뭐 어디 가서 산에 가려고 하잖아요. 산에 자기 건강 찾으려고. 건강 안 돼요. 아, 네가 산에 대해서 뭐 한 게 있냐? 놀러 왔지? 어, 산은 그렇게 얘기해요. 산에 가서 쓰레기도 주스고, 아, 쓰레기 줍는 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 이 사회를 한번 어, 위해서 내 정열을 불태울 테니까 큰 에너지 달라고 이렇게 갈구하면 대자연은 너도 모르게 힘을 줍니다. 예, 믿으시고 오늘도 일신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